네, 저희 고성읍 주민자치회에서는 이번에 그 우수 사례로 슬기로운 재활용 생활이라는 제목을 통해서 재활용 분리 배출 요령을 담은 알림판을 제작해서 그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네, 현재 그 고성읍은 주거나 인구 밀집 지역이기 때문에 쓰레기 불법 투기 문제, 또 악취, 그리고 여러 가지 환경 문제들이 그 관련해서 민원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고성읍의 중심지의 경우에는 쓰레기를 불법 투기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문제점이 되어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민관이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2020년도 저희가 6월 달에 경상남도 주민자치회 공모사업을 통해서 쓰레기 불법 투기 상습 지역 5곳에 꽃 화분을 설치해서 그 불법 투기를 막는, 근절하는 그런 것들을 진행했고, 그래서 지역 환경 문제에 대해서 저희 자치회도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불법 투기에 대한 것들이 행정적인 지원만으로는 이제 해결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다 근본적으로 우리가 이 문제를 인식해서 어떻게 좀 개선할까, 이런 필요성에 의해서 이런 사업을 추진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지역의 청소년들을 비롯해서 좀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우리 지역의 문제이니만큼 환경 문제에 대해서 우리 주민들의 어떤 그 관심도 제고하고 또 환경 문제에 대한 인식도 함께 같이 하는 그런 데 대해서 저희들이 사업을 해야 되겠다, 이런 취지를 생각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먼저 3월 달에는 그 고성의 그 쓰레기 분리 배출, 그러니까 재활용 쓰레기 배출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현 실태에 대해서 이제 좀 이렇게 파악하기 위해서 주민 참여 간담회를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주민자치회, 청소년, 마을 대표, 그리고 그 마을 아파트의 입주민 대표들이 함께 모여서 각자의 눈높이에서 어떤 환경 문제를 바라보는, 그래서 그런 여러 문제점을 공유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5월 달에는 환경 워크숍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재활용 분리배출에 대한 정확한 요령을 담은 알림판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알림판의 내용이 두 가지로 이제 그 종류가 제작이 되었는데, 하나는 냉장고 자석을 붙여서 가정용으로 배부하는 알림판이 있고요. 하나는 그 재활용 분리 거점 수거대에 이렇게 세팅을 이렇게 해놓은 그런 게시판 형식의 그런 알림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알림판을 제작하고 난 뒤에 저희가 홍보하고 배부하는 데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는데요. 특히 그 유치원생이나 초등학생들에게 대상으로 쓰레기 분리 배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알림판을 배부하면서 홍보 교육을 했고 또 캠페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70여 가구 되는 그런 아파트 한 곳을 샘플링 아파트로 정해서 지속적으로 어떻게 변화하는지 모니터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SNS나 이런 그 밴드를 통해서 이런 사업의 취지를 설명하고 어떤 내용을 담을 건지 주민들에 대한 의견을 충분히 청취해서 그런 피드백을 통해서 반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연말에 이제 우리가 이 과정을 전체 담아서 주민들의 인식이 얼만큼 변화되었고 그 속에서 얼마만큼 그 재활용이 정확하게 제대로 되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을 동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해서 홍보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기존의 재활용품 분리 배출의 식상함을 좀 탈피하고 차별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직접 청소년들이 함께 제작을 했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우리가 QR코드를 좀 담아봤으면 좋겠다, 동영상을. 그 영상을 통해서 일상에서 우리가 이렇게 어떤 방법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캠페인 과정에서 저희가 이제 그 재활용품 업사이클링이라는 그런 취지에서 폐현수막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장바구니를 만드는, 그러니까 주민자치회에서 미싱을 가지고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또 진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무렇게나 이렇게 버리게 되면 쓰레기인데 이걸 제대로 확실하게 버리게 되면 자원이 된다라는 그런 여러 가지 환경에 대한 인식이 많은 변화가 있었고요. 그리고 지역 환경 문제 해결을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무엇인지 주민들이 함께 의견을 모으고 지역 의제를 발굴하고 또 주민과 함께 해결하는 그런 주민자치 역량도 이번 기회에 또 이렇게 함께 키워졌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앞으로 자치활동에 대해서 저희가 좀 더 이렇게 더 활발하게 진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재활용품의 정확한 분리 배출로 인해서 어떤 재활용품의 재사용률을 높여서 기후변화 대응 2050 탄소 중립 그런 그 실현에도 저희가 이번 사업을 통해서 우뚝 서게 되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